안녕하세요. 이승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강의할 내용은 토지 전부를 20년간 선의로 점유했는데 일부 지분만 시효 취득하는 사례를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토지를 매입했는데 그게 이제 무권대리인을 통해서 매입한 걸로 밝혀졌다. 이러면 거래가 무효이기 때문에 원래 전 소유자가 소유권자예요. 근데 제가 20년간 점유를 하면 자주점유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시효 취득합니다. 근데 이제 20년이 지나고 나서 진정 소유자가, 원래 소유자가 해당 토지를 팔아버리면 그 산 사람한테 다시 20년이 돼야 돼요. 그래서 그 판 지분이, 판 부분이 일부 지분이라면 거기에 대해서 시효 취득을 할 수 없죠. 자, 이런 기초적인 내용을 토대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요거 이제 변호사 시험 문제 같은데. 자,